브레노웰트의 베지터블 블랙 사 인치 워크 차카 부츠입니다. 네, 이 제품은 저희가 피피엘 받기 전에 감사하게도 노출 의무 없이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고, 얘는 제가 브레노웰트 제품에서 한번 골라와 봤는데 제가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앞코가 살짝 들려있는 이 toe shape이 굉장히 좀 귀엽고, 이 앞코가 조금 더 aging 더 들어가면 진짜 예뻐질 것 같은 딱 그런 부츠입니다. 얘는 제가 이백칠십으로 갔는데 반 사이즈를 다운했으면 좋지 않았을까. 발볼이 넓게 나왔고 이 앞코가 살짝 좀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어, 반 사이즈 다운해서 신어도 괜찮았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발에는 살짝 좀 큰 느낌이라 약간 세미 와이드에서 와이드 팬츠에 좀 잘 어울리는 핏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신발은 세미 와이드한 핏과 많이 이렇게 매치를 했었고, 그렇게 입었을 때 잘 어울렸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신발은 저 같은 발볼러한테 진짜 신기 좋은 신발입니다. 그리고 이 부츠도 굿이어웰트 제품이 사용되었고, outsole은 마찬가지로 비브람솔이 사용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얘가 좋았던 점이 이 사 인치 부츠만의 약간 요 쉐입이 매력적이다 라고 느껴져서.